이번 주도 5개 핫토픽으로 찾아왔습니다. 어떤 핫토픽인지 2월 4주차 주간 이슈로 함께 보시죠. 5위입니다. 에이프릴 왕따 논란. 지난해 2월 에이프릴이 왕따 논란에 휩싸였던 사건 기억하시나요? 에이프릴 전 멤버 이현주의 동생이 이현주가 멤버들로부터 왕따를 당해 탈퇴를 하게 된 것이라고 밝히면서 알려진 일인데요. 이현주는 지난해 4월 팀 데뷔를 준비하던 시기부터 팀을 탈퇴한 2016년까지 멤버들로부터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했다고 주장하고 에이프릴 소속사 및 멤버 채원 예나는 사실이 아니라며 법정에서 진실을 밝히겠다고 전했었습니다. 그 이후 에이프릴은 1월 해체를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2월 23일 이현주의 법률 대리인은 이현주 본인 및 이현주의 가족 등이 고소당한 모든 사건에 대해 경찰 불송치 결정이 내려졌다. 이어 이현주의 친구 2명에 대한 고소 사건 역시 모두 불송치 결정이 내려진 것으로 확인되어 7건의 고소 사건 모두 불송치 결정이 내려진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히며 누리꾼들의 관심이 다시 쏟아졌습니다. 누리꾼들은 그동안 악플들도 많았는데 마지막 문단의 악플에 단호하게 대처한다는 거 보고 조금 안심이 되네요. 앞으로 행복만 하시길. 저걸 입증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데 정말 고생 많았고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고생 많았다 현주야. 이제 훨훨 날자. 와 같은 위로의 메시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4위는 방탄소년단 국내 콘서트입니다. 3월 10일, 12일, 13일에 서울 잠실종합운동장 주경기장에서 BTS PERMISSION TO DANCE Stage 서울 방탄소년단 콘서트가 열립니다. 지난 2019년 10월 이후 2년 반 만에 국내에서 열리는 콘서트인데요. 코로나19 사태 이후로 최대 규모인 회당 1만 5천 명으로 승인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콘서트 개최 소식에 전 세계 많은 팬들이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은 이번엔 어떠한 무대로 우리와 함께 추억을 만들어 나갈까요? 콘서트 소식에 팬들은 와, 그나마의 희망이다. 정말 이제 티켓팅만 성공하자. 다들 첫콘 가서 민윤기 생일 파티 해주기 약속이야. 끼양 내가 못 가도 콘서트 잘 돼서 애들 행복하게 해주세요와 같은 기대심이 가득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3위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현재 전 세계적으로 큰 이슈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와의 전쟁이 일어나는 표면적인 이유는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 추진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나토 회원국으로 미국, 독일, 영국 등이 있는데 접경지대에 위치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압박할 수 있는 기구에 가입한다는 것은 러시아의 위기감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동부 독립 승인과 함께 평화유지군 투입을 명령을 한 뒤 며칠 뒤 우크라이나 내 군사작전 선포를 했는데요. 이에 24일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에서도 연쇄 폭음이 들리고 있고 항구와 공항 등 폭격을 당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미국과 동맹국 및 파트너는 단결하고 단호하게 대응할 것이다. 세계는 러시아의 책임을 물을 것이다와 같은 입장을 보이고 있으며 우리나라 외교부는 러시아 전면전 감행 시 수출 통제 등 제재 동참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2위는 바로 퀸덤 시즌2입니다. 지난 2019년 엠넷에서 방송된 퀸덤, 다들 기억하고 계신가요? K-팝 대세 걸그룹 6팀이 한날 한시에 새 싱글을 발매하며 컴백 대전을 보여줬던 방송인데요. 레전드 무대도 나오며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마무리된 퀸덤이 시즌2로 찾아옵니다. 이번 시즌엔 롤린으로 역주행 열풍을 일으킨 브레이브걸스, 새 출발을 하고 있는 경력직 신인 비비지, 명곡 장인으로 불리고 있는 우주소녀와 글로벌 K-팝 팬들이 먼저 알아본 이달의 소녀, 역대 걸그룹 데뷔 앨범 초동 판매 1위 케플러, 독보적인 카리스마와 음색을 지닌 효린까지 총 6팀이 나옵니다. 또한 이번 시즌 MC는 많은 아이돌 후배들의 롤모델로 언급되는 소녀시대 태연이 맡게 되어 많은 팬들이 걸그룹 선후배 간의 케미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시즌엔 어떠한 레전드 무대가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퀸덤 시즌2 첫 방송은 3월 31일 목요일 오후 9시 20분에 시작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누리꾼들은 기대도 되면서 참 서바이벌에 미친 나라다 싶기도 하네요. 맘고생이나 악편 없이 서로서로 즐기고 윈윈하는 프로그램으로 좋은 기억으로 남기라도 바랍니다. 출연하는 모두가 승리자가 됐으면 좋겠다. 그게 아니라면 최소한 악플에 물어뜯기는 팀 없기를, 걸그룹들 라인업 좋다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1위는 바로 청년희망적금입니다. 여러분 다음 달 4일까지 신청받는 청년희망적금 혹시 알고 계신가요? 연 최고 7% 안팎의 금리 효과를 볼 수 있는 청년희망적금이 2월 21일 첫 출시되었는데요. 만 19세에서 만 34세 청년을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첫 오픈 시간인 21일 9시 반, mz세대의 뜨거운 관심의 사이트가 마비되어 일부 은행 앱은 접속 지연까지 뜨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편집자가 직접 해보니 동의서 징구 프로세스 에러 발생으로 거의 50분 만에 가입이 완료되었는데요. 이렇듯 많은 사람들이 가입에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문재인 대통령은 지원 인원이 한정돼 가입하지 못하는 청년들이 없도록 2주간 신청하는 청년들의 가입을 모두 허용하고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2020년 1월부터 12월 소득으로 청년희망적금 가입 가능 여부 등을 판단하기 때문에 2021년부터 소득이 발생한 사람들은 올 7월에 확정이 되어 그 이후에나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에 누리꾼들은 장학금 받고 생활하는 대학생인데 일 시작해서 내년에라도 가입해야겠다. 일하고자 하는 청년을 지원하는 사업인데 너무 다행이다. 작년에 취업해서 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7월이라 너무 아쉽이라는 댓글로 아쉬움과 다행인 마음 등을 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과 걱정을 전해준 이번 주 이슈. 다음 주엔 어떠한 이슈로 우리가 만나게 될까요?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인스티즈.